아, 신기하다, 신기하다.
구백 년도에 조선에 들어온 미국 대간장.
<laughs> 와, 신기하다. 제주도 간다. 와, 바다 봐. 바다야, 바로 옆이.
바다, 바다,
그렇겠지. 당연히 그렇겠지.
바다 건너.
머리가 왜 이 모양이야. <laughs> 우와. 우와. 신기해. 신기하다. 좌석이 있고, 음, 매점이랑 벽에 붙어있는 <laughs> 면세점. 어이없어. 저 멀리 제주도 보인다. 어, 근데 너무 뿌옇다. 날씨가 완전 그냥 깨끗하게 맑진 않은데? 응. 물 너무 예쁘다. 어, 색깔이 잘 안 나오네, 영상으로. 그러니까 해 저기 가려졌어. 귀여워.
제주도다.
다들 나가고 제주로 출차하고 있어.
응.
여정을 시작한다.
제주항 써있다.
응. 아니, 유턴 왜 해?
나 이런 거.
야, 얘 이상한 데로 알려주네. 다시 바다로 뛰어들라고? 제주항이다. 헉, 우와, 소독. 우와, 대박. 창문 닫혀 있겠지? <laughs> 나까지 소독되면 안 되니까. 우와, 우와, 소독된다. 우와, 생각보다 많이 뿌리는데?
응.
너무 귀엽게. 나 좀 봐줘. 아, 간다.
<laughs>
아, 귀여워. 방어집에서 뭐 주나?
그런가 봐.
아, 귀여워. <laughs> 그게 아니라 여기로 온 건데. <laughs> 안쪽에 있구만. 없어진 줄 알았네.
자, 됐다. 이거 다 이렇게 잘라줘?
조금 잘라주겠니?
이렇게? 이것도 잘라?
미안한데 내 거 한 번 더 잘라주겠니? 오빠 먹을 건 길게 먹어. 고마워. 됐어, 됐어. 오빠, 오빠 거는 크게 먹어.
응, 상관없어.
음, 신기하다. 갈치조림만 먹다가 요거 약간 묵은지 고등어 조림 느낌인데?
응.
난 정석대로 먹어볼게. 쌈에 밥에 쌈에 밥에.
고등어에 김치. 진짜 맛있어. 고등어가 김치에 비해 너무 작은걸. 갑자기 불길한 예감이 들어. 사 박 오 일이 순식간에 끝날 것만 같은 기분.
음.
안 돼. 맛있어? 어떻게 쌈 싸먹을 생각을 했을까? 고등어를. 고등어 이런 찜을.
그러게.
응. 똑똑한데?
음.
먹을 줄 아는 사람이 만들었다, 분명히.
음. 별걸 다 싸먹는구나, 사람. 왜?
이런 식으로 그걸 쌈, 쌈을 싸먹어? 했던 음식이 또 있었던 것 같은데.
가래떡이랑 김치 싸먹는 거야.
누가?
우리 엄마.
진짜?
맛있어.
원래 그런 음식이야?
몰라, 가래떡 구운 거랑 김이랑 싸.
쌈 안에 들어가는 게 <laughs> 너무 쫀득한 거 아니야?
오, 조심.
알아. 이거 못 찍고 싶어서. 음, 음.
어, 얼른 소원, 소원 빌어, 소원 빌어, 얼른, 얼른.
아, 이거 아니잖아.
<laughs>
보여줘. 십. 아, 잘 안 보여. 그냥 우리나 보자.
응. 빨리.
십 주년 축하. 시, 시, 시작. 십 주년 축하합니다.
십 주년 축하합니다.
십 주년 축하합니다.
십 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십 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십 주년 축하합니다.
하지 한 불러. 하나, 둘, 셋. 음, 에그타르트랑. 우와. 아, 잘 안 보여.
이제 보일 것 같아.
우와. 헉, 너무 멋있다. 여기 살짝 하동보다 멋있는데?
응. 하동보단 멋있다. 여기만 봤어도.
일단 카페를 갔다가 그 뭐냐 중문에 갔다가 면세점을 살짝 구경한 후에 그리고 그 사계 해변을 갔다가
음.
그리고 그 근처에 내가 좋아하는 소품샵 갔다가
음.
모슬포를 가는 게 목표야. 근데 뭔가 별거 없으면서도 시간이 모자랄 것 같은 느낌?
약 칠백 미터 앞.
와, 멋있는데? 근데 낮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아? 여기 뭔가 깜깜할 때 와야 분위기 좋은 그런 곳인데.
예쁠 것 같아.
아.
누가 열렸어?
<laughs> 와, 엄청나다.
처음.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엄청 좋은데? 여기? 여기 저 안쪽?
저 안쪽으로 갈까?
우와. 와, 진짜 벽난로도 있어. 왜 뚫려 있어? 어, 여기 설마 <laughs> 환승연애 거기 아니겠지? 여기 내가 보일까? 어, 보인다. <laughs> 이게 왜 이러는 거야? 어제 얘, 얘가 점프 왜 이러지? 기다려보면 뭐 할 건데? 오늘은 뱅쇼를 꼭 만들자. 이걸 보니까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했어.
만들 수 있어. 오늘은 몸이 아주 개운해.
근데 그냥 넣어서 잘 넣고 끓이면 끝인가?
그런 것 같은데? 오늘은 아주 몸이 가벼워.
근데 아, 나, 나도 가볍긴 한데 차만 타면 좀 잠이 와.
내 차만 타면 졸려 혹시?
오빠 차 타면 좀 졸려.
아빠 차 타면.
아빠 차 모르겠어. 아빠 차보다 오빠 차가 더 졸려.
왜지? <laughs> 내가 멀미를 유발시켜나?
아니, 약간
내, 내 차만 타면 다들 자.
스르륵 스르륵. 운전 잘하나 보지.
엄마도 자고,
이렇게 스무스하게 하나 보지.
엄마도 자고, 아빠도 코 골면서 자고.
아, 나 쳐다본다. 아, 되게 순하다.
응, 응, 이 갈퀴도 있다고.
되게 크게 클 것 같아요. 음, 얼굴이 되게 크거든.
응, 얼굴이.
어, 기분 나빠? <laughs> 미안해. 더 만져줘? 아, 귀여워, 진짜.
응.
와, 와, 빈티지. 와, 오, 와.
역광이야.
이렇게, 이렇게 막.
응, 좋아.
예뻐?
응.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못 샀다. 이 라인이 진짜 예쁘다. 음, 너무 예쁘다. 와, 엄청 맑아. <laughs> 어때? 잘 보여, 거기? 거기 잘 보이냐고.
응, 잘 보여.
나도 볼래. 오, 맑아, 맑아. 내가 짱짱 좋아하는 소품샵.
이거 옷 산데도 이거 짱짱 좋아하는 거 아니야?
어, 짱짱 좋아해. 여긴 신발이 귀여운 곳이야. 안녕하세요. 아, 어, 이거 아직도 있어. 바로바로 요 신발.
음.
어, 이거 아직도 있어. 또, 아, 맛있겠다. Thank you.
이거 먹을 거야?
이제 먹어야지. 조금. 방어, 방어, 방어.
이거 엄청 맛있네.
응?
이거 엄청 맛있어.
진짜 맛있지?
응. 응? 이걸 먹지.
네.
맛있는 물.
이거 맛있어 보여.
이렇게 뱃살.
음.
고소해.
뱃살 먼저 먹으면 난 빨리 질려.
음. 빨리 안 먹으면 없어질 텐데.
음. 아니, 한우 정도는 남겨줄 수 있지 않아?
뭐 그래?
음.
맛있다.
음, 진짜 맛. 이거 먹었어? 빨리 먹어.
나 두 개 먹으려고.
사장님, 이거 좀 더 주세요.
저 휴지 좀 더 주세요. 휴지가 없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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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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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안 보이나? 어, 없어졌어, 오빠 그새. 어, 저 있다.
어.
저 있다.
어. 이거 저쪽 가서 보지.
와, 아니야, 금방 내려가잖아.
음.
와, 멋있다.
음.
여기 정신 없더라고, 저번에도.
그러게.
뱅쇼 만들기. 재료는 준비 다 했고, 와인은 요거. 근데 나 이거 인터넷 쳐봤는데 무슨 와인인지 모르겠어.
어?
무슨 와인인지 모르겠어. 레몬 레드향 사과 뱅쇼. 이거 레드 와인 아닌 거 아니야?
아니다. 이렇게 해봐. 좀 버려보자.
어떡해? 아, 이렇게 하얀, 하얀 뱅쇼 봤어? 아, 안 돼. 어, 꽤 크다.
응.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넘칠까봐.
다 들어갔어.
어, 넘칠까봐 걱정되는데. 아, 너무 예쁜데? 이거 누가 보면 오렌지 주스겠어.
어.
이래봬도 직접 만든 뱅쇼.
십 주년 축하합니다. 십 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십 주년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짜잔.
뜯어도 돼?
응. 떠봐도 되지. 박스는, 박스는 <laughs> 너무 없어서 내가 집에 있는 걸로 한 거야.
응? 아.
따라라라따.
오!
지갑이야.
고마워.
<laughs> 필요했다 했지?
응. 예뻐.
맘에 들지?
응.
오빠, 오빠의 그 취향에 맞는 거 아니야?
응. 딱 맞아. 만담을 펼쳐보라고.
얘랑?
어.
뭐라고?
안녕하세요.
오빠가 더 잘하네. 난 유튜브에 쑥스러워서 말 안 걸어.
약 이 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맛있다. 이거 이름 말하지 마?
얘는, 얘는.
어디에도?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니야. 알아서 해줘.
그 내가 블로그에 써서 유명해지는 게 아니라니까. 이건 구름제과. 이거는 본 사람 없어서 안 유명해져.
약 칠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서산 방면 우회전하세요.
아, 근데 이미 유명할 수 있잖아. 네 시에 다 나온 다음에.
열두 시에 나갈 수도 있다니까.
뭐지? 사골 국물인가?
어, 써있어. 사골 육수.
음.
쌈풍년이네, 쌈풍년.
응.
내가 그래서 자꾸 차에서 졸린가 봐.
응.
상추를 너무 과다 섭취해서. 어? 현무암? 핸드크림이네. 이건 뭐지?
음.
오, 우와, 천연비누. 몽돌 천연비누. 우와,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음.
오빠는 신을 수 있을 수도 있지만 난 <laughs> 여기 있네. 사실 이건 제주도 말고도 살 수 있는 건데.
음.
근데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라 그냥 샀어. 와, 근데 바다 옆에 목장이 있다니 신기하다.
말이 나보다 낫나?
집이 넓어서?
아, 바다도 보이고 ocean view잖아.
귤은 없고 소만 있어. 머리가 진짜 주체가 할 수가 없네. 근데 신기하긴 하다.
응.
이렇게 바다 앞에 바로 목장.
응.
심지어 규모도 엄청 커. 이럴 수가 있네. 오. 서울에서도 못 가본 블루보틀을 제주도에서 갔네?
<laughs> 그리고 약간 그
너무 가깝지 않은가?
이건가?
응.
소리가 안 나네?
그래.
응.
예쁘다. 완전 내 스타일. 파엔 이스트라는 봄쇼.
고양이 있네?
어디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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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 밥 주는구나.
응.
야옹. 아웅. 아웅. 와, 매정해.
무시당했는데? 저것이야말로 고무시다, 고무시. <laughs> 어? 녹화 중이었네. 여기도 주차장이 있었네? 고메기 발은 너무 앙증맞은 거 아니야?
그게 또 귀여운 포인트지. 그래서 귀여운 거지 더. 설렌다. 귀여울 것 같아.
어디?
오, 기대가 된다. 귤. 어?
빨간색 달리는 귤도 있고.
음, 우와, 우와.
빨간 색깔 여기?
뭐가 가장 아, 키우기 좋, 좋나요?
쉬울까요?
홍색귤, 홍, 홍색귤 달리는 게 아마 집에서 집에서 키우면 이쁠 것 같은데요.
홍색 귤이야. 음.
아,
가정용으로 키우시는 거는.
먹, 먹을 수 있죠?
네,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
<laughs> 홍색 귤이면 빨간색 귤이에요?
예, 예.
우와, 너무 특이하다.
우와, 한번 가보자.
그게 작은 사이즈인 건가요? 제일?
작은 사이즈는 적어요.
요거야?
요거?
예, 가격은 똑같아요.
아, 아, 오, 헉, 어, 예쁘다.
이거 두 개 해가지고 하시면 될 건데.
잘 자랐다. 어. 너무너무 밝다. 다섯 시에 도착. 등산은 여섯 시부터.
아, 이제 그냥 바로 쭉 올라갈까?
어, 그러지.
음. 이게 내 건가?
끼우고 신어야 되나? 그거 겉에 사이즈 있잖아.
어,
없어?
응.
아, 열어야 있나 보다. 파란색이 조금 더 보이지 않아? 전체적으로.
음, 그래. 한번 껴보자. 이거 어떻게 낀다고?
이거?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여기에다 발을 넣는 거야.
아. 고리가 밑으로 가게?
이게 고리가 가운데 밑으로 오게. 어.
음, 이렇게.
어. 지금 몇 시야? 지금 시각은 여섯 시 이십팔 분. 한라산 시작합니다. 예약 입장권을 미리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어떻게 해?
문자, 문자에 링크 있어. 와, 깜깜해. 해가 금방 뜨겠지?
응.
얼른 얼른 가고 싶다. 해가 뜨고 있다. 근데 그렇게 맑은 것 같진 않아.
응.
오늘도 미세먼지의 습격인가? 아, 너무 신기하다. 이거 그럼 얼음, 개, 얼음 계곡 위에 눈이 쌓인 거잖아.
그렇지.
우와. 엄청, 어, 이거 좀 흔들흔들해. 그치? 다리가 흔들흔들해, 좀.
그래?
응. 저 레일은 대체 뭘까? 뭐 수송용인가, 진짜?
여기 아닌가?
사람?
그렇지.
물건?
우와, 눈 엄청 쌓였다.
와. 하산은 저걸로 하면 좋겠다. 지금 시각은 몇 시? 일곱 시 사십이 분. 계곡 쉼터 도착. 짐 챙기는 중.
우와. 이거 장어맘이 잘 안 담기는 것 같아.
어?
와.
약간 엘사를 찾아 떠나는 악랄한 크리스토퍼?
<laughs> 본인이 크리스토퍼라는?
크리스토퍼 아니야, 걔?
아니, 그니까 오빠가 <laughs> 크리스토퍼라는 거야?
당연하지.
<laughs> 걔 못생겼잖아.
여기, 여기 슬롭도 있잖아, 슬롭. 이게 이름 뭔지, 걔 슬롭 뭐지? 걔 슬롭 이름이 뭐지?
걔?
도가, 도, 도가니 아닌데? 아돌프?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네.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와, 진짜 멋있다.
저기, 바뀌었어.
그러니까 경치가 확 바뀌네.
우리가 로프 위에 있는데?
오. 아, 너무 멋있어. 와, 등산 편하게 하시네.
도로가 아픈가 봐.
그런가?
혼자 올라가지.
점검하는 걸 수도 있잖아.
아, 그냥 한 번씩?
어.
정기 점검 이런 거?
등산로 같은 게 잘 되어 있나 이런 거.
음,
와. 아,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너무 예쁘지?
음.
어, 까마귀가 근처에 있어.
까마귀가 힘내래.
<laughs> 알겠어.
맞대.
알겠어. 대피소다. 아, 힘들다. 힘들어. 구름이 몰려오고 있다. 삼각봉 대피소. 와, 멋있잖아. <laughs> 귀엽다. 멋있어.
멋있어.
다리 등장.
파리 등장.
따라하니? 가자고, 가보자고. 한국 맞아? 어.
저 그거다. 눈 떼굴떼굴 굴러서 눈사람 만들어주는 거.
뭔데?
여기, 여기.
어!
저 미스테리 뭐 그런 거 있었잖아. 옛날에 있다 없다 이런데.
아, 진짜? 왜 동그란 큰 덩어리는 생기는가?
어, 들판에 과연 저거 누가 굴린 걸까?
이제 진짜 높이 왔어.
어.
여기가 고도가 몇이라고?
그거?
어.
천칠백삼십육.
시간은
시간? 열두 시 일 분.
열두 시 일 분 천칠백삼십육 미터, 이백 미터, 이백, 이백 고도 정도 남았다. 이 뾰족뾰족이 보이면 거의 다 온 거라고 합니다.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열두 시를 봐줄게. 육 분.
육 분, 사 분 만에 여기로 올라왔다.
천팔백 미터, 아, 천칠백오십구 미터.
어, 십 미터밖에 못 올라왔어. 다 왔어. 여기가 백록담. 여기만 올라가면 끝.
아까 그
아, 미쳤다.
와.
백록담. 우와, 우와. 우와. 어, 미쳤다.
어.
한라산도 보겠다.
한라산도 벗겠다.
Actual real life people. It'll be totally strange. Wow, am I so ready for this change?
짜당. 제주 바다, 제주 사투리로 바당이야, 바당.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내 말 들었어?
나한테 하는 소리였어?
어. 오늘 근데 파도가 되게 세다.
아, 뭐 세상.
와, 엄청 예뻐. 집으로 간다. 와, 저 태극기 봐, 오빠.
음, 누워있네.
엄청, 바람 엄청 날린다. 눈으로 보는 게 좀 더 무섭지?